안녕하십니까. 3대장입니다.
짱.
오, 음악 좋네요.
네, 여기는 산티아고 베르나베우 레알 마드리드의 홈구장 VIP zone입니다.
와, 한번 보여주세요. Wow.
제가 듣기로는 여기는 어떤 분들이 오는 거냐면 이제 레알 마드리드를 스폰서 기업들의 관계자분들이나 실제 레알 마드리드 팀 관계자분들.
그렇죠.
아, 저희는 디귿 A가 아니고 EA에서 왔습니다.
EA인데
네, 저희는 지금 여기 소속되어서 온 거죠?
그래서 저기 이제 내부를 보시면 케이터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축구 뭐 관람 전에 뷔페를 즐기고 VIP석에서 보는 거죠?
VIP 존 B.
슈퍼 BY존 아닙니다. 저희가 뭔데 여기 있는 거죠? <laughs> 그게 제일 궁금하네.
저는 이제 3대장.
<laughs> 그러니까 EA 스포츠 코리아에서 극진히 저희를 모셔와서 대접을 해주고 있습니다.
네, 3대장이니까 온 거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럼 그만한 대접을 받았으니까 대접 좀 드시죠.
맞습니다. 아, 오케이, 오케이.
네.
자, 그럼 음식을 좀 볼까요?
Wow.
자, 일단 여기 빵. 이건 뭐야?
스푼.
숟가락에 뭐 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전 이거 햄버거.
오징어 먹물빵처럼 생겼네. 오, 안에 그 패티가 들어있네요. 좀 더 가볼까요?
오, 튀김도 있다. 전 튀김도 하나. 아, 재영이 것까지 두 개. 저 보셨죠? 약간 영화에서만 보던 그 파티 느낌.
그렇죠, 그렇죠.
아, 스튜, beef stew. Gracias.
Gracias.
아, 치킨? 치킨 먹어야죠.
Yes. Wow. Thank you.
이거 서서 먹는 것 같은데요?
아, 저기 가보시죠.
그럼 가보시죠. 오, 뒤에 보세요.
Wow.
오, 모드리치 and 토니 크로스가 있습니다.
모드리치.
자, 한번 즐겨봅시다.
네.
오케이.
VIP를.
일단 이거 스푼 하나씩 드세요.
이거 육회 같기도 하고 이거. 육회야. 맛있어요. 이베리아 반도, 이베리아 풍의 어떤 음식이네요.
이베리아가 어딘데요?
이베리아 반도가 이제 포르투갈, 스페인이 있는 그 반도를 가리킵니다.
난 그 다음 이거.
저는 이거 beef stew.
치킨 너겟.
그래서 스페인 황소 그 고기인 것 같아요.
확실해요?
네.
아, 진짜 맛있다. 저 입맛에 맞는데요, 그래도?
그러게요. 지금 EA 관계자분의 말씀에 따르면 지금 선수들이 지금 몸을 풀기 시작했다고. 네.
와, 실제 마르셀로, 토니 크로스 이런 분들이 지금 운동장에서 이거 하고 있다는 거예요?
트레이닝을 지금 팔 벌려 뛰기 하고 있답니다.
빨리 먹고 가시죠.
빨리 먹고 가시죠. 이거 아까 주셨던 이거 먹어볼게요.
할라피뇨 고추 같은 거?
고추 같은 거.
괜찮?
괜찮아.
대충 어떤 맛?
꽈리고추 맛.
안 먹.
Hey, come on.
Do you want some Coke?
Thank you.
Do you want some jalapeno?
오, jalapeno.
You want some finger burger?
I like that.
Can you 한 방?
Can you dig it soccer?
<laughs> 아, 이거 부가티?
It's over, over.
들리세요? 밖에 약간 함성 소리 좀 들리는데.
벌써 선수들이 지금 나와 있어가지고.
아, 그럼 우리도 빨리 먹고 경기장으로 가볼까요?
그러니까.
근데 미리 말씀드릴 거는 경기 내용은 저희가 찍질 못합니다.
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렇죠. 우리 얼굴만 찍어야 돼요. 왜냐면 중계권이 삼대장 채널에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희 위주로 찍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표정으로 경기의 전반적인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하지만 그 경기장의 분위기, 함성 이런 건 다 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저희 눈동자에 비치는 걸 보세요.
네.
오케이.
눈동자로 중계하네.
초롱초롱.
자, 드디어 경기장에 나갑니다.
Let's go.
따라오세요.
와, 쩐다.
우후! 자, 저기 선수들 공 차고 있어요.
와, 거의 바로 앞자리야. 대박이야. 저거 봐봐.
몸 풀고 있어, 모드리치.
벤제마.
자, 지금 선수들이 슈팅 연습하고 있어요.
오호.
이야, 이렇게 가까이서 보는 건 또 처음이네요. 자, 그래서 선수들이 지금 많이 차고 있는데 거의 다 안 들어가고 있습니다. <laughs> 지금 힘을 많이 아끼는 것 같아요. 자, 지금 발렌시아 선수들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주전 선수들.
네.
맞아요.
하지만 지금 여기는 이제 레알마드리드 홈 경기장이기 때문에 관중의 7할 이상은 지금 레알 팬입니다. 라모스!
라모스! 와, 베일. 와, 멋있다.
이제 경기 시작 10분도 안 남았습니다.
진짜로.
자, 경기 시작 5분 전 이제 선수들이 곧 나올 거예요.
저는 생애 첫 직관이 이거예요.
저도 태어나서 처음 축구를 직관하는데 레알 홈에서 레알 경기를 보고 있어. 그것도 VIP석에서.
이게 다 재영이가, 네.
안 먹고 안 자고 피파를 13시간 동안 해서 제가 산티아고 베르나베우에 와 있네요. 레알 마드리드 응원가.
자, 나온다, 나온다.
와! 와, TV에서만 보던 장면이에요.
지금 레알 선수단이랑 발렌시아 선수단이 나와서 그라운드에서 이제 마주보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와, 완전 백색 군단.
레알, 예.
와, 저거 봐봐. 짱 멋있다. 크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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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전 예행 연습이 잘 안 된 것 같습니다.
약간 꼬였네요. 자, 선수들 각자의 포지션으로 가고 있습니다.
와, 오, 베일, 베일. 우리 앞에 바로 베일. 와.
네, 본격적으로 경기를 시작하겠죠?
아, 이제부터 경기 내용은 저희가 촬영을 하지 못해요.
네, 그쵸.
와, 경기 시작.
경기 시작했습니다.
와, 우와! 와, 응원 장난 아니다.
네, 저 서포터즈의 엄청난 응원 현장.
오, 베일, 베일, 베일 올라간다, 베일 올라간다.
크로스!
베일 크로스.
한 발 빗나갔어, 한 발.
오!
오, 발렌시아 역습, 발렌시아 역습.
오, 역습, 역습. 박쥐군단. 스루 패스.
오, 오,
오! 오!
오,
오! 와!
오, 야, 이거 진짜 위험했어요.
좋습니다.
오, 벤제마, 벤제마.
벤제마.
아, 카드, 카드, 카드. 옐로 카드 다 받았어요. 옐로 카드예요.
발렌시아 선수가 한 분 이제 치즈를 하나 한 장 먹었습니다.
예, 노란 체다 치즈였어요. 아, 지금 모드리치가 올려주고,
자, 지금 서포터즈 난리 났죠?
와, 난리 났어, 지금.
야, 전반 8분 만에 1대0.
한국!
한국! 네. 한국!
이거는 이제 스페인 선수들이 대한민국 코리아의 그 응원 문화를 벤치마킹한 겁니다.
그렇죠.
어휴.
에이,
아, 옐로우 카드 맞죠?
에이, 에이.
왜냐면은 진로를 완전 차단해버렸어요, 방금.
맞아요.
지금 발렌시아가 카드를 수집하고 있어요, 거의.
혹시 재영님은 리버풀 좋아하시잖아요.
예.
혹시 레알 이렇게 보고 나서 전향하실 생각이라도.
아, 그럴 생각 없습니다, 저는.
아, 레알에 오히려 약간 억하심정이 있어요. 챔스에서 개발렸기 때문에.
아, 맞아요, 맞아요.
네.
아, 응원가 되게 리드미컬하네요.
주로 이제 응원가들이 요즘 트렌드에 맞게 약간 trap 비트로 좀 진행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아, boom bap은 아닌가요?
네, 박자를 쪼개서 나누고 있어요.
아,
굉장히 거친 파울이 있었어요. 이번에도 좀 카드를 꺼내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도 카드 나오나요? 아, 이건 뭐 카드 캡처 체리인가요?
<laughs> 옐로 카드 3장째.
벌써 3장째.
네.
한 장만 더 했으면 이제 쿼터 파운드 치즈버거입니다.
카드만 계속 수집하고 있어요.
치즈가 4장이죠.
<laughs> 자, 치즈 두 번 먹으면 토마토 나옵니다, 그 다음에.
그쵸? 자, 지금 레알 응원단의 비트가 trap에서 boom bap으로 바뀌면서 경기가 좀 더 흥미진진해지고 있습니다.
네.
담배 냄새가 나네요.
일단 이 스페인 축구 직관의 문화 중에 하나를 제가 발견했는데 경기를 보면서 흡연을 합니다.
여기저기서 담배 연기가 뿜어져 나오고 있어.
저는 그 응원 도구인 줄 알았습니다. 아, 근데 직관을 하니까 생각보다 경기가 좀 작은 것 같아요.
아, 맞아.
TV에서 보는 것보다 훨씬 작아요.
한마디로 꽉 차 보이는 거죠?
그렇죠.
자, 전반
아, 전반 끝났습니다.
아,
종료됐습니다.
아,
자, 그러면 좀 쉬고 후반전에
네.
네.
바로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1대0.
네. 네.
네.
자, 후반전 바로 시작했습니다.
와, 내 눈앞에 지금 벤제마가 있어.
와, 벤제마 있어요, 벤제마. 아.
아, 벤제마 밥해 실패.
근데 확실히 후반전은 저희 정면에서 공격하기 때문에 굉장히 더 재밌어진 것 같아요.
네. 그쵸?
거의 바로 앞이에요.
네.
손 뻗으면 닿아요.
네.
뭐 달심이세요?
근데 뭐 전반이나 후반이나 계속 왜 저쪽을 보게 되는 것 같죠?
그러니까요. 갑자기 후반전에도 발렌시아가 공격을 많이 하네요.
그러니까요.
아, 레 공격 계속되죠?
자, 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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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슛!
계속되죠?
그렇지!
아! 자, 지금 이제 레알 마드리드 입장에서 이제 아쉬운 판정이 나왔다 이거죠?
자,
그렇죠, 그렇죠.
굉장히 이제 흥분했습니다, 관중들이.
저 위에까지 꽉 차 있어요.
네. 그만큼 축구에 대한 어떤 열정과 사랑이 남다르다는 거죠.
네.
레알 마드리드 한 골이 더 필요해요. 지금 약간 불안한 리드예요.
네. 모드리치 선수가 나가고 저 자리에는 아무래도 뭐
뭐 크로스 선수가 들어오나요? 발베르데 선수가 들어왔습니다.
발베르데 선수. 발베르데 선수는 굉장히 발이 빠르대. 자, 선수 교체.
자, 이스코 선수가 들어옵니다.
그 외모에서 가장 자신 있는 부위가 어디냐고 묻는 질문에 이스코 선수가 이렇게 이스코! 이랬다고.
아, 이스코.
이스코! 코가 굉장히 잘생긴 분이에요.
코가. 오!
오! 자, 야!
제꼈습니다. 카르발!
카르발 선수.
아, 오늘 카르발 선수 굉장히 돋보입니다.
네. 그러게요.
아직 공 살아있습니다.
자!
자, 와, 방금 골은
루카스 선수가 골 넣었습니다. 루카스. 무슨 말인지 모르겠습니다. 전 캉테를 외쳤어요. 자, 2대0. 아, 근데 시간 진짜 빠르게 간다.
그러네요.
자, 정규 시간 종료됐고 추가 시간 3분.
3분.
그래도 넉넉하게 주어졌습니다.
네. 3.
거의 끝난 것 같아요, 경기는.
자, 경기 종료.
아, 경기 끝.
자,
자, 레알 마드리드가 2대 0으로 승리했습니다. 요즘에 왜 레알다운 모습을 많이 보여주지 못했는데 오늘만큼은 레알다운 모습을 보여줬어요. 오늘 이렇게 뭐 레알 경기를 직관으로 보니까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흥미진진하고 마치 저희가 해설, 중계를 하는 듯한 느낌이었어요.
그러게요.
자, 아무튼 이 영광을 재영이와 EA 스포츠.
FIFA 온라인 4에게도 이 영광을 돌립니다.
자, 모두 3대장에게 박수.
네.
자, 그럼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